오늘의 행동과학 1분 목표근접효과. 다 같이 릴레이 경주를 한다면 처음에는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? 하는 생각이 들지만 결승선에 가까워질수록 조금만 더 하면 이길 수 있어 하고 더 열심히 달리게 됩니다. 이런 현상을 목표근접효과라고 합니다. 집합행동이란 여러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 어떤 목표를 이루려는 행동입니다. 릴레이 경주에서 모든 팀원이 다 같이 열심히 달려야 이길 수 있죠. 이처럼 공동의 목표를 위해 함께 행동하는 것을 집합행동이라고 합니다. 집합행동에 더 열심히 참여하게 하려면 목표를 가깝게 느껴지도록 만들어주면 돼요. 사람들은 목표에 가깝게 갈수록 내가 하는 일이 정말 도움이 되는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. 이러한 행동 영향력을 느낄 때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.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영향력이 있다고 느낄수록 더 큰 기대감을 가지게 되어요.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면 정말 이길 수 있을 거야 라고 기대할 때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목표근접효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팀 활동에서 진행 상황을 시각화하세요. 팀 활동을 할 때 목표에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주세요. 예를 들어 진행 상황을 그래프로 표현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팀원들이 목표에 가까워졌다고 느끼며 더 열심히 참여하게 됩니다. 큰 목표를 중간 목표들로 잘게 나누세요.